Teenage suicide. Girls. Emotional. Social anxiety.
안녕하세요. 돌멩씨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과는 좀 다른 구조죠. 제가 원래 공부를 할 때 시력이 안 좋다 보니까 고개를 좀 밑으로 숙인 채로 공부를 하는 게 좀 심해서 원래 이 2단으로 된 상판을 쓰는데 이게 없이 찍으려니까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설치해버렸어요. 언어에 대한 욕심은 있었는데 다들 막상 뭔가 하려니 어려워하는 경우가 태반이고, 학생이든 사실 직장인이든 모두가 현업에 지쳐서 아무것도 쓸 여력이 없는 시기를 보내곤 하잖아요. 사실 저도 일본이라고 한다면 기존에 가족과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공연 및 콘서트를 보러 갔던 게 전부인데, 기존에 학교에서 제가 일본어 강의를 두 번 들었어요. 두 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존에 그 교재가 됐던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이라던가 그런 것으로는 딱히 제가 현지에서 대화를 하는데 뭐 도움을 받는다는 느낌을 받지는 못했거든요. 제가 정말 책을 딸딸딸딸 외워서 성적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거는 전혀 쓸만한 일본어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기억도 안 나요. 막상 되면은. 학교에서 일본 친구들과의 교류회가 열려서 저는 참석을 했었는데 그때도 별로 그렇게 도움이 되지는 못했어요. 그 친구들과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. 영어도 그렇고 모든 언어가 사실 다 그렇겠지만 이론만 배운다고 해서 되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. 우리가 늘 문법대로만 말하고 사는 것도 아니고, 아무튼 저도 언어에 대한 뭐 깊은 조예나 이론적 공부보다도 그냥 짧게 현지에서 쉽게 적용해서 쓸 수 있는 대화를 너무 배우고 싶었거든요. 다들 시간 많이 안 들이고 공부하고 싶으시다는 생각 솔직히 안 해본 거 아니시잖아요. 보통은 직접 그 나라에서 쓸 수 있는 다양한 실생활 속 언어를 기대하는데 저는 그랬어요. 저는 기대했는데 그렇지만 아직까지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책들, 그러니까 어떤 뭐 여행 일본어 책들이라던가 뭐 틀에 박힌 상황 속에 회화가 담긴 책들만이 시장을 지배하고 있다는 거는 사실이잖아요. 근데 제가 이번에 같이 이번 달에 이용해서 공부했던 이 패턴 일본어 인강은 그렇지 않거든요. 먼저 이게 실제 현지인들과의 인터뷰를 바탕으로 이루어져서 기존에 제가 알고 있던 인강의 방식과는 너무 달라서 신기한 거예요. 들었어요. 들었는데 듣다 보니까 현지에서 더 많이 쓰이는 표현도 알려주시고 뭐 더불어서 일본인조차 혼용되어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표현도 알려주시는 거예요. 기본적으로 질문이 3개 나오는데 한 질문당 10분 내외예요. 길어도 7분 정도의 강의인데 그러니까 세 지문을 몰아듣는 게 힘드신 분은 이거를 하나씩 끊어서 짬날 때마다 들어도 좋을 만한 강의라고 생각해요. 근데 사실 이게 아예 일본어 생기초분들이 듣기에는 좀 힘드실 법한 부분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아예 기초를 하고 싶은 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아요. 근데 이게 구조 자체가 맨 처음에 미리 푸는 문제가 있고, 그리고 끝에 또 푸는 문제가 있고, 작문을 연습해보는 부분까지 있거든요. 근데 그 작문 부분에서 아마 새로운 단어가 말없이 우르르르르르 쏟아져가지고 찾아가시면서 하는 게 아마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동사 자체는 그래도 여기저기서 들어서 대충 뭔 말인지는 아는데 이게 막상 제가 활용해서 적으려고 하면 어렵더라고요. 뭐 예를 들어서 한국어에 하고 해서 같이 바뀌는 그 어미들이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사실상 1, 2, 3 그룹 동사를 그 학교에서 들을 때 열심히 외웠었어요. 근데 이게 자꾸 까먹고 이래도 같은 소리에 다르게 쓰는 동음이의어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머릿속이 점점 더 엉망이 돼가지고 들을 때보다도 작문할 때 이게 너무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조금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치만 앞에서 말했던 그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책들의 그 대화들보다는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해요. 아무래도 이게 현지인들의 대화를 가져다가 패턴화 시켜서 알려주는 형식의 강의이다 보니까 뭐 だいたい, 大抵와 같은 일본인들도 혼용해서 잘못 쓰는 경우의 단어까지도 되게 세세하게 알려주시거든요. 속에서 쓸 수 있겠다 싶은 것들이랑 이건 좀 실생활에서 쓰기보다는 문법 지식이다 싶은 것들이랑 비슷한 단어인데 살짝 뉘앙스 차이가 있는 단어들로 나눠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